야구 스윙도 힘을 이렇게 주지만 결국에는 스윙. 골프 스윙도 백스윙을 하고 뒤로 5시로 내리지만 뭔가 이상해 보이지만 이 동작에서 몸이 같이 돌아 나가면은 스윙. 5시로 내려야만이 몸이 돌았을 때 제대로 스윙이 되고, 공이 앞에 있기 때문에 공에다가 힘을 자꾸 주면은 몸이 돌았을 때 엎어지게 되는 거죠. 안녕하세요, 송단프로입니다. 지난 영상에 어떻게 힘을 줘야 되는지, 스윙을 할 때 어느 방향으로 힘을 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어요. 야구 스윙에 빗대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. 잠깐 설명을 하자면은 우선 이 영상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코치 리차드는 빠따질은 아주 쉽다고 합니다. 공이 빠따를 contact할 때 힘을 밀어넣는 게 아니라 애초에 스윙을 할 때 이렇게 스냅 방식으로 폭발적인 힘을 내고 상체는 따라가면 된다는 것이죠.
뭔가 이상한 동작을 하죠. 막 이렇게 오른쪽으로 비트는 이런 동작을 하는데 언뜻 보기에는 굉장히 이상해 보이지만 그 이상한 동작이 몸의 회전과 같이 어우러지고 정확한 타이밍에 스윙을 하면은 굉장히 강력한 스윙이 되죠. 일반적으로는 공이 날라오면은 공에다가 이렇게 힘을 줘야 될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배트를 이렇게 돌리고 거기에 맞춰서 몸을 돌리면은 스윙이 잘 되는 거죠. 저는 골프 스윙에도 이런 부분이 있다고 설명을 드렸어요. 우리가 오감 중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게 시각이잖아요. 우리는 어드레스를 할 때 공이 내 앞에 있고 백스윙을 하고 나는 이 공을 강하게 쳐야 되는데 공이 앞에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공 쪽으로 힘을 쓰려는 본능적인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백스윙을 하고 좀 이상하지만 굉장히 뒤쪽 5시, 그러니까 이쪽 12시, 3시, 제 등 뒤쪽이 6시라고 가정을 하고 5시 방향으로 클럽을 내리고, 그러면은 이런 팔 동작이 팔만 봐서는 이상하지만 팔 동작을 하면서 몸이 돌아 나간다면은 5시로 클럽을 내리면서 몸이 돌아 나간다면은 스윙 궤적이 딱 봐도 괜찮죠. 그래서 몸이 자, 여기까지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었던 부분이에요. 5시로 내리는 이 연습을 하신다면은 공을 정확히 맞추는 거는 좋아지실 거예요. 자, 그런데 정확히 맞추는 것도 중요한데 스피드를 내가지고 시원시원하게 휘두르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. 휘두를 때 어떠한 힘을 써야 되는지 이번 시간에 알려드리려고 해요. 5시로 내려야 되는 부분은요, 뒤쪽으로 내리는 이 헤드 궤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. 샤프트인데요. 정면에서 보셨을 때 공이 여기 있고 공에다가 힘을 쓰는 모션이 있고요. 그리고 뒤로 내리는 모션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좀 잘 휘는 alignment stick으로 보여드리면은 백스윙을 하고 제가 공 쪽으로 이렇게 힘을 쓴다면은, 공이 여기 있으니까 공 쪽으로 확 내려서 공 쪽으로 힘을 쓴다면은 어떻게 될까요? 이 샤프트가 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공 쪽으로 힘을 우리는 다운스윙 때 샤프트를 이렇게 만들고 임팩 때 쫙 펴지게끔 휘었다가 펴지고 휘었다가 펴지고 해야 힘을 안 들이고 공을 멀리 칠 수 있는 건데, 힘의 방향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게 되면은 제가 아무리 세게 내려도 이 대는 휘지 않을 거예요. 힘의 방향이 공 쪽이 아니라 뒤로 뒤로 이렇게 내리는 모션을 한다면은 이 대가 쉽게 휠 수 있겠죠. 이렇게 내리는 모션, 내린다는 게 이런 내림도 있겠지만 거리를 멀리 보내기 위해서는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내야 돼요. 그래서 이 대가 다운스윙 때 많이 휘어지게끔 하고, 이 끝은 관성에서 멈추려고 하고 저는 이렇게 바깥으로 내리는 힘을 자꾸 주면은 이 대가 휘겠죠. 그거를 임팩 때 잘 풀어주면은 이런 스피드가 나는 거죠. 그래서 이 밀어내는 힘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이 내릴 때는 이 오른손 엄지 검지 사이 이 부분을 잘 받쳐야 돼요. 이 부분을 잘 받쳐야 내가 이 바깥으로 이 대를 휘게끔 밀어내는 힘을 잘 쓸 수 있겠죠. 이 밀어내는 힘에도 레벨이 있어요. 공을 멀리 치시는 분은 레벨 3까지 활용을 하시고요. 자, 그럼 뭐냐? 레벨 1은 손이에요. 백스윙을 하고 제가 뒤로 내릴 때 손으로 내리는, 이것도 잘 칠 수는 있어요. 백스윙을 하고 손으로만 이렇게 내려도 궤적이 좋기 때문에 공을 맞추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어요. 자, 그런데 공을 좀 더 잘 치시는 분들은 레벨 2를 써요. 아까 손만 썼다면은 이제 어깨, 팔꿈치, 손목을 이용해서 이런 텐션을 만들어내죠. 아까보다는 이 샤프트가 좀 더 강한 텐션이 만들어지죠. 레벨 2는 이런 스윙이 될 거예요.
좀 더 강한 텐션을 만들면서 스윙. 자, 이게 레벨 2고요. 정말 공을 멀리 치신 분들 발까지 사용해요. 이런 움직임도 좋긴 하겠지만 제가 왼발에 압을 넣고 몸까지 활용을 하면은 이 텐션은 훨씬 더 셀 거예요. 잘 치시는 분들 보면 다운스윙 때 막 주저앉고 막 발이 꾹꾹 눌리고 그런 모션이 있잖아요. 물론 스틸 샤프트라서 이렇게 많이 휘진 않겠지만 그런 텐션을 만들면서 스윙을 하면은 훨씬 더 강하게 스윙을 할 수 있는 거죠. 공이 있지만 내 눈에 공이 보이고 내 시각적으로 굉장히 그 부분이 많이 차지를 하는 거는 맞지만 조금 생각을 비틀어서 고정관념을 좀 깨서 공 쪽이 아니라 뒤쪽으로 이 클럽 궤적을 먼저 느껴주시고 이게 해서 공이 잘 맞는다 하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레벨을 올리셔야 돼요. 점점 점점 레벨을 올려서 어깨나 팔꿈치까지 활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발까지 활용을 하시면서 스윙 하면은 훨씬 더 강하게 공을 치실 수 있을 거예요. 다만 한 가지 주의점이 있는데요. 클럽을 내릴 때 팔꿈치나 손을 쓰지 몸이 이렇게 뒤집혀지진 않죠. 이렇게 내릴 수도 있지만 여기를 꽉 잡고 내리려고 하면은 몸을 뒤집어야 내릴 수가 있겠죠. 그런데 몸이 뒤집힌다면은 공을 제대로 맞출 수가 없으니까 백스윙을 하고 어깨나 팔이 굉장히 힘이 빠져 있고 이렇게 우선 몸을 좀 잡고 클럽을 내리는 연습을 먼저 해 보시고요. 그게 잘 되면은 몸을 돌리면서 스윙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윙 궤적을 잡아보세요. 지금까지 송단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